안녕하세요, 노태풍 프로입니다. 오늘은 힘을 빼야지 왜 더 거리가 멀리 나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이 몸 중심에서 발생하는 이 팔의 스피드가 있고 손 중심에서 발생하는 골프채의 스피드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러면 이 몸 중심에서 발생하는 이 팔의 속도가 10이라고 가정을 하고 손 중심에서 발생하는 속도가 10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백스윙에서 이 왼팔의 속도가 10으로 내려오다가 이 골프채 속도가 10이 더해지면 클럽의 헤드 속도가 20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몸 중심에서 움직이는 이 팔의 속도에 손 중심에서 움직이는 이 골프채의 속도가 잘 중첩이 돼야지 힘을 빼고 부드럽게 쳐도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이 팔의 스피드에 이 골프채의 스피드가 중첩이 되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만들어지는 회전의 반경보다 작게 내려오는 lagging이라는 동작이 만들어져야 되고, 그리고 이런 저항력이 생겨서 샤프트에 이런 탄성이 만들어져야 되고, 탄성이 만들어져서 내려오다가 이 왼팔이 감속이 되면서 이 헤드가 탕 튕겨나가는 릴리즈 로테이션도 만들어져야 되는데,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하면 백스윙 top에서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다운스윙이 끝나버리게 되잖아요. 이렇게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는 다운스윙에서 이런 lagging이라는 동작도 우리가 만들고, 이 골프채 막 탄성도 만들고 저항력도 만들고 반동도 만들고 힌지도 만들고 이런 릴리즈 로테이션도 우리가 억지로 만드는 거는 아예 불가능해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짧은 순간에 이 많은 것들을 해내기 위해서 꼭 힘을 빼고 이 헤드 무게를 느껴야 돼요. 팔에 힘을 빼고 손에 힘을 빼고 이 헤드 무게가 느껴지는 순간 백스윙에서 자연스럽게 lagging이라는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고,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힘을 빼고 있어야지 이렇게 뒤따라오면서 힌지도 만들어주고 손에 압력도 만들어주고, 이 골프채의 특성상 이 샤프트가 헤드 밑에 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골프채는 힘을 빼면 이렇게 돌아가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힘을 이렇게 빼고 있어야지 이런 릴리즈랑 로테이션이 0.23초 만에 끝나는 이 짧은 다운스윙에서 모두 가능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힘을 다 빼고 팔에서 만들어지는 속도랑 이 골프채에서 만들어지는 속도를 중첩을 잘 시키게 돼도 첫 번째로 발생하는 왼팔의 속도가 너무 느려버리게 되면 헤드 스피드가 안 만들어지잖아요. 그렇다고 이 왼팔의 속도를 내가 힘으로 이렇게 만들 수는 없어요. 힘으로 내리는 순간 이 회전 반경이 작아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멀어지기 때문에 골프채의 속도랑 팔의 속도가 중첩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왼팔의 속도로만 이렇게 지나가게 되고, 또 힘으로 이렇게 내리는 순간 다운스윙은 그냥 끝나버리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중첩을 시키기도 전에 그냥 공이 이렇게 맞아버리게 되죠. 그래서 이 왼팔에 힘을 빼고도 스피드를 만들 수 있는 원심력의 힘을 꼭 사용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이 왼팔에다가 원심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골프채를 잡지 않고 팔에 힘을 다 빼고 이 오른쪽 어깨에다가 이렇게 걸쳐 놓은 다음에 원심력을 만들 건데, 이 원심력이라는 힘은 구심력이 없으면 절대 원심력이 발생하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오른쪽 보던 내 몸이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구심력이 만들어질 때 이 왼팔을 밑으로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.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마사지 하다가 마사지 다 끝났다 하면 그냥 이렇게 툭 내려놓는 것처럼 여기다가 팔을 걸어 놓고 구심력이 왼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질 때 내 왼팔을 밑으로 툭, 이제 우리가 이 팔을 이렇게 백스윙처럼 이렇게 올려보는 거예요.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팔을 툭 떨어뜨리고 내가 몸이 안 움직이면 내 어깨 방향 쪽으로 in에서 아웃으로 나가게 돼요. 백스윙 올라갔다가 힘을 툭 빼면 저 바깥쪽으로 나가던 거를 툭 떨어질 때 몸이 회전해서 내 팔을 다시 in으로 데리고 오는 거예요. 내 팔이 툭 떨어질 때 이 왼팔에 다 원심력이 생긴다라고 조금 느껴지셨으면 이제 이 골프채를 잡고 이 손에 힘을 빼고 팔에 힘을 빼고 이 어깨에 힘을 빼서 또 원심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러면 골프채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백스윙 top에서 이 골프채가 더 머무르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 더 머무르려고 하고 우리 몸이 이렇게 구심력이 돼서 돌아지게 되면 골프채가 내 몸에 이렇게 휘감겼다가 떨어지는 느낌이 꼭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왼팔에 내가 힘으로 스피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왼팔에다가 원심력을 만들어서 속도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왼팔에 힘을 주고 이렇게 스피드를 만드는 거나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질 때 이 구심력을 내가 이렇게 톡 움직이는 거랑, 이 스피드는 별 차이가 없네. 오히려 힘을 빼고 이 구심력을 세게 만들어 줄수록 왼팔의 스피드가 빨라지는구나, 이렇게 느끼셔야 돼요. 왼팔의 속도가 동일하다고 해도 힘이 빠지면 lagging도 만들어지고 탄성도 만들어지고 이런 shallowing도 만들어지고 힌지도 만들어지고 릴리즈 로테이션도 만들어지고 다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헤드 끝의 속도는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 거예요. 힘으로 이 스피드를 만드는 게 아니고 툭 떨어질 때 이 원심력으로, 다 원심력으로 스피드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야지 우리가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팔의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헤드 끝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톡 쳐도 거리가 멀리 나갈 수가 있게 돼요. 이런 느낌들이 느껴지시면 점점 힘을 빼고도 이 헤드 끝의 스피드가 빨라지게 될 거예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